레전드가 왔습니다. 요게 신형으로 업데이트 됐는데 신형은 아니고 그냥 기성품만 바뀌었더라고요. 이젠 박스도 안 주고 그냥 비닐봉지에다가 포장을 해서 보내주셨네요. 이름 어때? 자, 개봉박 언박싱. 언박싱. 모양새는 똑같은데 요 샤프트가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요거하고 요것도 프레임하고 코일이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예, 뉴 레전드랍니다. 저번 건 더 레전드였고. 근데 이걸 다시 쓰는 이유가 AQ800, 예, 기본 각 모델은 AQ800인데 예, 조금 업데이트 뭐 AQ900이나 뭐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아무튼가. 자, 설명서, 그 다음에 여긴 충전 케이블 칙칙이, 팔걸이 칙칙이, 그 다음에 모자, 그 다음에 이건 커버는 잘 만들었어요. 그리고 얘는 무선듀, 무선듀. 그 다음에 요거는 충전재. 무선듀 좋더라고요. 볼륨 조절 가능하고 와이파이, 블루투스이기 때문에 좋습니다. 그리고 얘가 좀 길어졌나? 긴 게 아니에요. 그냥 샤프트만 그냥 카본으로 되어 있네요. 요걸 하긴 해야죠. 제가 좀 키가 크다 보니까 롱 샤프트. 에이씨, 자식들 만들려면 좀 길게 좀 만들지. 꼭 한 10cm가 작더라고요. 10cm가 요렇게 10cm가 작습니다. 요 10cm 차이가 어마무시하더라고요. 근데 손잡이는 카본. 오케이, Good eye.
이렇게 길이 조절합니다. 그리고 여기 빠졌네? 어딨지? 아, 여기 있네, 여기. 그리고 손잡이는 뭐 거의 똑같더라고요. 의미가 없어요. 똑같고. 에따 액정 거 봐라, 액정. 액정 필름이 이 모양입니다. 에헤 에헤, 이게 뭐야. 아무튼가 그렇고, 그 다음에 12인치 코일이 있습니다. 이 안에 보면 12인치 코일이 있겠죠. 이거는 칙칙이 쓰고, 얘는 12인치 코일. 이게 12에 9인치 코일입니다. 요게 새로 바뀌었어요. 전에는 11인치 코일이었는데 요거 약간 길게, 이건 마이네스타의 뱅퀴시 코일. 요게 어차피 사이즈가 있고 보폭이 좀 긴 사람한테는 편하더라고요. 근데 비교를 한번 해봐야죠. 이게 13인치 코일입니다. 이게 13인치 코일. 코일 무식해요. 근데 보면은 확실히 13인치 코일이 크긴 크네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코일. 이 13인치 코일을 조금 이렇게 앞쪽으로 싹 모아줬으면 좋았을 텐데. 아무튼간 그렇습니다. 변한 건 코일이 바뀌었고, 중간 샤프트가 카본으로 바뀌었고, 그리고 이 팔걸이가.